어, 이번에는 중국의 지금 요즘에 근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정치 사회적인 부분에 있어서 요- 요즘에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한번 또 재밌게 어, 이야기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이 워낙에 말씀 재밌게 잘해주셔가지고 어, 시간이 후딱후딱 지나갑니다. 어, 최근에 중국 사회에서 노숙자가 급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어, 저 예전에 대학생 때 베이징 갔을 때 그때 제가 듣기로는 베이징 거지는 거지들 사이에서도 자부심 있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랬었어요.
네.
어, 근데 최근에 또 다른 의미로 노숙자가 막, 막 급증하고 있다라는 하는데 이게 구조, 뭐 경제나 사회 구조적인 원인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먼저 그 노숙자가 어느 정도냐라고 하는 그 사실 확인이 중요하겠죠.
네. 네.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공식적인 통계는 없습니다.
네. 아, 네.
그걸, 그런 걸 밝힐 리도 없는 거고.
없죠. 네.
네.
특히나 중국이.
그런데 그 셴젠 같은 데를 가면, 예, 예, 선전 심천이라는데요.
네. 선전. 네. 네. 네.
노숙자가 정말 많대요.
어,
그래서 그냥 그걸 찍어 놓은 사진들도 굉장히 많고 그런데 다리 밑에 무슨 뭐 저 음식점 옆에 그냥 보통 길거리에 그냥 펼쳐놓고 잠자고 밤, 밤 되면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많답니다.
네. 네. 네.
근데 정확히는 얼마인지는 아무도 모르는 건데 최근에 그 유튜브 채널 중에 차이나 옵저버라고 하는 그 미국 측 채널이 하나 있어요.
네. 네. 네.
그 근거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거기에 보면 그 이 중국 번체, 번체로 되어 있는 중국 글자, 한자로 된 데이터를 그 위에다가 실어놨더라고요.
네. 네.
그게 뭐냐면 어, 중국 내 노숙자 숫자가 이천사백만에 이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네. 어,
이것을 중국의 한 간부가 어, 최근에 밝혔는데 그 사람 이름이 누군지는 밝히지 않고 있어요.
이천사백만 명? 네.
<laughs> 그러니까 이거 이게 정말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 이천사백만이라고 하는 거는 지난 오 년 전에 비해서 오 점 삼 배가 늘어난 거다, 이게 노숙자 숫자가 라고 정부에서 그걸 조사를 했다는 거예요.
네. 그러겠죠. 음. 네.
근데 그게 거짓말인지 사실인지는 사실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음. 음.
근데 최근에 그 선전도 그렇고 베이징도 그렇고 샹하이도 그렇고 노숙자들이 급증하고 있다는 것만은 그런 정황은 분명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 뭔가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은 분명한 거죠. 그런데 그럼 왜 그랬느냐? 실업자들이고 또 돈을 못 벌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네. 음.
어, 확실히 옛날보다 지금 중국이 겉으로는 엄청 뭐 에이아이 때문에 잘 나가고 있고 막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다 하는데 또 내부적으로는 또 별로 좋지 않은 어, 그런 어, 상황이 돌아간 것 같아요. 네.
중국의, 중국 경제 구조가 우리하고 다릅니다.
네. 네.
우리는 지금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 수준이잖아요.
음. 네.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죽겠다거나 그런 정도 아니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중국은 경제 성장률이 오 퍼센트, 육 퍼센트예요, 아직도.
음.
우리가 오 퍼센트 성장한다 그러면요, 정말 대박입니다.
와, 난리 나죠. 대박이죠. 네.
그런데 왜 중국은 죽겠다고 그러느냐?
네. 음.
그거는요, 성장률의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에이아이 엄청나게 발전하고 휴머노이드 로봇 엄청나게 발전하고 전기차, 뭐 방위산업, 우주산업 다 매우 빠른 속도로 팽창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런 것들이 다 지디피예요.
그렇죠.
그런데 사람들의 삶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건 없죠.
중국 인민들의 삶과는 관계없는 산업이 발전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음.
그게 어, 공산당식 표현으로 하면 신질 생산력이라고 하는 거, 우리식으로 하면 뭐 하이테크 산업 이런 것들인 거죠.
네. 네.
그런 거는 그렇게 발전을 해요.
하지만
예. 하지만 인민들의 삶은 점점 피폐해진다. 음. 예를 들어서 어, 아주 좋은 그 데이터가 하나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의 경우에 중국의 자동차 생산 능력이 연산 오천백만 대입니다.
네. 네.
그중에 내수가 이천오백만 대예요.
음.
수출이 육백만 대입니다.
음. 음? 좀 비네요.
그러면 천칠백만 대가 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 천칠백만 대의 생산 능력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생산을 했겠습니까?
그렇죠.
철강이며 무슨 건설업도 엄청나게 수입을 올렸을 거고, 그게 다 지디피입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지디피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그런데 쓸데없는 짓을 한 거죠.
아, 그렇죠. 재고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중국 경제가 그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어마어마한 빈집들이 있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노숙자가 거리에 넘쳐나고 하는 이, 예.
네. 그러네요. 네. 관련 다큐멘터리 본 것 같아요. 빈집 많다고.
빈집이요 일억 채가 넘는다고 추정이 되더라고요.
네.
그런데 노숙자는 또 저렇게 널려 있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과잉 생산 또 미스매치라고 하는 게 매우 심해서 중국은 숫자로 이해할 수 없는 나라입니다.
어. 아, 역시 공산당은 좀 상식적으로 <laughs> 이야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북한도 그렇고요.
음. 맞, 그렇죠. 네.
과거에 소련도 그랬어요.
네.
똑같았습니다.
음. 그 관련해서 말 그대로 뭐 지금 하이테크 산업은 막 한국 위협한다, 뭐 미국을 위협한다 나오지만 말 그대로 좀 약간 일상생활에 이제 무너지는 것들이 있는데 제가 뭐 기사를 좀 찾아봤더니 일본 뭐 이세탄 백화점 문 닫았거나 뭐 그다음에 이제 중국에 진출해 있는 그다음에 프랑스 프랭땅 백화점 뭐 그런 것도 좀 문을 닫는 것 같고 이런 대형 상업시설이 중국 좀 문을 계속 닫고 있다라고 해요.
예. 예. 예.
뭐 약간 뭐 다른 어떻게 보면 워낙에 온라인몰이 발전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이런 문제들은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이게 어떤 문제를 반영하고 있는 거예요?
수요가 없기 때문인 거죠.
네.
사람들이 돈을 못 쓰기 때문에.
네. 네.
그런데 최근에 그 홍찬망이라고 하는 중국의 어, 홍찬망이라고 하는 그 음식점 관련된 요식업 관련된 그 인터넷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홍참망. 네. 네.
거기에 보면 어, 최근에 그런 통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문 닫은 요식업체 수가 삼백만 개인데, 삼백만 개인데 중국 전체 요식업체 수가 어, 천육백팔십만 개 그렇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거의 이십 퍼센트가 문을 닫은 거예요.
음.
작년 한 해 동안.
네.
그러니까 얼마나 수요가 없으면 그렇게 되느냐.
그렇겠죠. 네.
그래서 거기에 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그 샹하이에서 그 일 인당 한 끼에 십만 원 이상 되는 고급 식당들이 있잖아요.
네.
그게 삼천오백 개인가가 되는데 작년에 천칠백 개가 문을 닫았대요.
네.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밥을 못 먹는 거예요.
소비 여력이 없는 거네요.
예, 돈 쓸 여력이 없는 거고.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중국의 디플레이션 현상으로 나타나는 거죠. 값이 떨어지고 계속 음.
네.
그러는 일.
네.
이게 실업자가 늘어나고 뭐 다 이렇게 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죠.
음.
돈을 못 쓰는 거죠.
뭐 나라가 워낙에 뭐 크다 보니까 뭐 그러한 부작용들은 충분히 있을 수 있지만 요즘 들어서 특히나 극과 극으로 약간 양극단으로 많이 갈리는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네.
이게 중국 지방 정부가 제 역할을 잘 못한다고 해야 되나요?
예.
이게 이런 공백들이 발생하는 이유가 뭘까요?
완전히 복지부동이 지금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거고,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음. 네. 네.
돈이 없기 때문이고, 또 다른 하나는 공무원들이 복지부동을 하기 때문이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두 개가 결합이 되어 있는데, 돈이 없는 건 무슨 말이냐면 지방정부 수입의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부동산 수입이었어요.
음. 결국 네.
그러니까 땅, 토지 이용권을 건설업체에다가 매각해서 나오는 그 수입으로 지방정부가 수입을 삼았던 겁니다.
네. 아. 네.
그런데 누구나 다 알고 있듯이 중국 부동산 경기가 엉망이잖아요.
그쵸, 그쵸.
집이 안 팔리잖아요.
네.
짓지도 않지 않습니까, 요즘.
네.
그러니까 지방정부가 갖고 있는 그 토지들, 그게 그들의 큰 재산인데 그걸 팔아야 되는데 그것도 안 팔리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방정부가 수입이 없어지고, 그래서 심지어 공무원 월급도 주기 힘든 상태가 되고 빚도 못 갚게 되고 하는 이런 상태가 되고 있는 것이고요.
음. 네. 음. 음.
그 돈이 없다, 첫 번째.
음. 네. 돈이 없다.
두 번째는 복지부동인데, 이거는요, 부패 단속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어? 부패를 단속하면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근데 단속 대상이 될까 봐 꼼짝 안 하고 있는 거죠.
음. 아, 과거에 저지른 게 있어서.
그러니까 누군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누구나 다 알고 있듯이 중국의 부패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지방정부가 돌아가는 원동력 중에 하나도 공무원들이 돈 먹은 거였어요.
아, 네.
돈 먹고 뭔가를 해주고 돈 먹고 개발하고 개발이 되면 자기한테 떨어지는 게 또 많고 이런 식으로 돌아갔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음. 네. 네.
근데 시진핑이 그거 철저하게 지금 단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이거 잘하고 있는 건데.
잘하고 있는 건데 나라가 멈춰서는 거죠.
<laughs> 아, 네.
꼼짝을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걸릴까 봐 안 하는 것도 있고 나한테 이득도 안 되는데 내가 왜 움직여라고 하는 측면도 또 있는 거고.
네. 네. 음. 네네네네.
그래서 다들 그냥 복지부동하고
아. 전형적인 공무원 철밥통 공 우리가 약간 그 부정적으로 예.
<laughs> 과, 우리나라, 과거에 우리나라 공무원들도 뭐 비슷했었죠.
공무원들 뭐 우리나라 분들 열심히 일하시지만 안 좋게 표현한다고 안 좋게 표현했을 때 이제 전형적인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네요.
네.
행동 형태가.
그렇죠. 그러니까 매관매직이라고 하는 거 뭐 그런 거죠, 기본적으로.
음. 네. 조선시대 탐관오리 생각나는 것처럼.
예.
네.
그러니까 도, 돈 벌기 위해서 국가의 일을 하는 뭐 그런 성격이 굉장히 강했었는데, 그리고 그 덕분에 작동을 했었고요.
네. 네. 아. 네. 그렇죠.
그거, 그 메커니즘이 다 이제 중지가 되어버리니까 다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아. 근데 이제 이렇게 좀 약간 전체적으로 중국의 사회들이 흔들리는 과정에서 지금 현재 정치권도 굉장히 조금 복잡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지금 뭐 지금은 조금 잠잠해진 것 같은데 지금 시진핑 그 주석의 약간 실각설도 얘기 나오고 있는 것 같고 그 이인자라고 하는 장유샤 장군인가요?
예. 네.
예, 그분 이제 그 장군을 중심으로 내부 권력 재편이 지금 뭐 이루어지고 있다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이 이야기도 좀 해주세요. 네.
사실 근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아, 네.
중국 공산당 그 고위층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다 추측일 뿐이고 실제 사건이 털어, 터져야 그때 예 그렇구나 알 수 있는 거지 다 추측일 뿐이죠.
음. 네. 네, 그렇겠죠. 터져야 그렇구나. 네. 음. 네.
그런데 이상한 현상들이 있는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네.
그 전까지는 없었던, 그 전까지의 논리로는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네.
그 대표적인 게 어, 시진핑이 스스로 앉혀놨던 그 고위직들, 그 사람을 다 쳐내고 있는 상황, 자기 편을 자기가 자르고 있는 상황, 이거는 이상한 거예요.
네. 음. 음. 네.
그럼 이걸 어떻게 볼 건가? 뭐 국방장관도 자르고, 뭐 군 고위, 고위 수뇌부들도 자르고, 심지어 그 시진핑이 대만을 침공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또 미국과 패권 전쟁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그 로켓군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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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전까지는 없던 군대를 만드는 거예요.
음.
로켓군이라고 하는 거.
네.
그러니까 미사일, 핵무기 뭐 이런 걸 다루는 데인데, 네.
네.
그거는 완전히 시진핑 작품이거든요.
네.
그런데 거기 수장을 잘라버렸어요.
어.
자기가 자기가 시켰을 텐데.
그게 뭐, 예, 자기가 잘라버린 거예요.
네.
뭐 이유는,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이유는 부패입니다.
어, 네.
뇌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인데, 뭐 그, 실제로 그런지 안 그런지는 모르죠.
네. 그럼 모르는, 네.
뇌물은 분명히 받았을 거예요.
네.
뇌물은 분명히 받았을 텐데 그렇다고 자기 편을 자르는가?
음.
모든 사람이 다 뇌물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자기 편을 자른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권력 구도가 바뀐 거 아니냐?
음.
그렇기 때문에 일어난 일 아닐까라고 추측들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런데 그 반대파들이 그래서 시진핑 편을 잘라냈다라고 하는 해석이 있는 거고, 또 다른 해석도 있습니다.
음.
이거는 시진핑이 그 대만 통일 또 중국몽을 완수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정말 부패 척결에 진심인 거다.
네. 네. 음.
그래서 자기 편조차도 잘라내고 있는 거다.
정말 새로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
예, 새로운 나라, 강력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진심으로 하고 있는 거다라고 하는 해석도 있어요.
나라를 만들기 위해. 음. 음. 네.
그래서 어느 쪽이 맞는지는 사실 모릅니다. 네.
음. 그렇군요.
군대 내에서도 그 장유샤라고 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중국 군대에 크게 두 파벌이 있대요.
네.
네. 하나는 그러니까 구 옛날 군인들, 옛날 군인들 파벌이 하나 있는 거고, 거기 수장이 장유샤라고 하는 사람이고, 이 사람들은 월남전파인 겁니다.
네. 네. 네.
과거에 어, 중국하고 베트남이 서로 전쟁을 벌였는데 거기에 참전했던 사람들의 파벌이 하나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그 사람들이 중요한 이유는 중국 군대가 전쟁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음. 막상
우리나라도 이 차 저 육이오 이후에 전쟁을 해본 적이 없지만, 예.
베트남전 뭐 참전했던 거, 그 정도?
근데 베트남전 참전 경험이 있는 겁니다.
네.
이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군대 내에서 강력한 발언권을 갖고 있는 거죠.
네. 음. 나 전쟁 해봤어.
나 전쟁 해봤어 라고 하는 거.
<laughs>
나머지는 전쟁 해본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겠네요.
예.
네.
그래서 그런 그 베트남전 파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시진핑이 구성해 놓은 파가 하나 있습니다.
네.
그거는 대만파라고 해요.
네.
대만을 공격하기 위해서 대만을 점령하는 데 존재 이유가 있는 그 파벌이 하나가 있는 겁니다.
음. 네. 네. 음.
근데 이게 시진핑이 강력했을 때 지금까지는 별로 문제가 안 됐었는데, 근데 요즘 들어서 이제 뭔가 시진핑이 흔들리는 듯한 그런 분위기가 감지가 되니까 네.
네.
이제 자꾸 이거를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음.
장유샤가 시진핑한테 덤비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해석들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아, 네네네.
하지만 그것도 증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없다.